집게형 스탠드 조명 완벽 분석 영상입니다. 가성비 최고 제품을 찾아 독서등과 제도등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집게형 클램프 스탠드로 자유로운 각도 조절이 가능한 책상 조명입니다. 학생들에게 딱 맞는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스탠드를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눈 건강을 지켜주는 듀플렉스 LED 독서등 지금 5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자바라, 집게형, 밝기 조절 기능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학습하세요. 책상, 침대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 가능하며 13,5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깜찍한 집게 클립 LED 독서등으로 언제 어디서든 편안하게 독서하세요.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단돈 1,490원의 학생 스탠드 득템 기회. 2위입니다. 카멜리안 악보 보면대로 더욱 밝고 즐겁게 연주하세요. 4LED 또는 8LED 옵션으로 완벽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가격 9,900원으로 음악 생활의 질을 높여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크롬 스탠드 조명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무선 LED 기능으로 편리하고 은은한 무드를 연출하며 책상 위 북라이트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50%